저도 이제 어떨 때는 이런 적이 있어요. 제가 이제 소주 이렇게 할아버지들 거 갈다 보면은 탁 놓쳐가지고 소주병을 탁 깰 때가 있거든요.
음.
하, 그러면은 이게 뭐가 생각이 드냐면은 저도 인간인지라, 예, 아, 이거 뭐가 뭐 잘못될래나? 왜 이렇게 깨지지? 이렇게 생각하기도 하지만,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글문도사 김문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살면서 이제 진짜 결정적인 순간들 있잖아요. 그런 때 한번 좀 이런 어떤 판단을 잘못했다가 어, 정말 인생이 좀 잘못되는 경우들이 있는데,
어, 일단은 이제 우리가 폐가나 흉가는 절대로 가지 말아야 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음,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어, 집에도 방이 많으면 안 됩니다. 집에도 방이 많으면은 이 기운이 있는 방이 있고 기운이 없는 방은 운기가 하나도 없는 방이 되거든요.
음,
그래서 육십 평대에 살면서 둘이 살면은 방 두 개만 쓰고 그 다음에 또 저기 뭐야 옷방 하나 쓰고 나머지는 막 뭐 창고처럼 막 이것저것 다 갖다 두게 되잖아요.
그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방 세 개는 기운이 있는 방이 되는 거고 방 나머지는 기운이 없는 흉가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음,
그래서 사람은 자기가 혼자 살면 혼자 사는 것만큼의 어떤 공간을 유지해야 되고 둘이 살면 둘이 사는 만큼의 공간을 유지하면은 그게 뭐냐면 좋은 기운이 막 돌아다니기 때문에 그 집이 잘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음,
그런데 아까 흉가나 폐가를 가시게 되면은 그 기운이 완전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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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나쁜 기운이 밤에 잠을 자면서 나한테 그냥 엄습을 한다고 생각을 하면은 그것은 좋지가 못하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어저께도 로드킬이라고 아시죠? 예, 우리 이제 대표님하고 이제 운전을 하고 계양산에서 올라오고 하는데 이 고양이들이 그냥 막 지나가는 거예요.
음,
그러니 어떡합니까?
음,
막 삐삐삐삐 거리고 이제 물론 이제 그냥 잘 넘어는 왔지만 또 로드킬처럼 가다 보면은 또 이렇게 뭐 잘못돼서 보이는 거 빨간 피 같은 것도 막 보게 되잖아요.
음,
그리고 또 이제 집 앞에 뭐 새가 와가지고 그냥 이렇게 널브러져서 있다든지 이러면은 그것은 우리가 나쁘다 좋다 할 수는 없어요. 왜냐면 어, 자연의 어떤 섭리로 인해서 갑작스러운 일이 일어난 거지 우리가 뭘 개를 잘못하기 위해서도 아니고 개도 뭐 우리한테 뭔가를 저기 하려고 그런 것도 아닌데 기분이 묘하게 안 좋다는 얘기죠.
음, 그죠.
그러나 그거는 저 자책할 필요도 없고 새로운 운기로 바꾸기 위해서 뭔가 전환점을 찾아주시는 것이 가장 좋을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불길한 징조 중에 하나가 또 뭐냐면은 염주가 끊어지면 어떻게 되냐.
그 염주가 끊어지면은 막 염주를 주스러 가고 막 그래가지고 선생님 염주가 끊어졌어요. 어떻게 하면 좋냐 막 이런 얘기도 할 수가 있고, 제가 또 언젠가 한 번은 이렇게 이제 실로 꼬아가지고 반지를 또 만들어 준 적도 있는데, 예, 그 차다 보면 오래되면은 그 실이 노곤노곤해져 가지고 이렇게 툭 떨어질 때가 있어요.
음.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좋게 생각하면 안 될까요? 예, 어떤 생각을 하냐?
음.
이제 모든 액운이 사라지고 모든 걱정할 것들이 그걸로 풀어지면서 끝나버렸다. 어, 오히려 끊어진 것이 더 나한테는 유리하다. 그렇다고 우리가 가위로 가서 설득 잘라내는 건 안 됩니다. 네, 그렇지만 자연적으로 예, 된 것은 좋은 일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손님들 중에 제일 많이 전화 오시는 분이 뭐냐면은 그릇을 깨뜨렸다, 컵을.
음. 그쵸.
저도 이제 어떨 때는 이런 적이 있어요. 제가 이제 소주 이렇게 할아버지들 거 갈다 보면은 탁 놓쳐가지고 소주병을 탁 깰 때가 있거든요.
음.
하, 그러면은 이게 뭐가 생각이 드냐면은 저도 인간인지라, 예, 아, 이거 뭐가 뭐 잘못될래나? 왜 이렇게 깨지지? 이렇게 생각하기도 하지만, 우리가 그 꿈은 반대고 또 이런 일도 반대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뭔가 내가 해결하지 못한 점이 있다 그러면은 그 해결점을 찾는 시간이 돌아오지 않았나. 그래서 이제 제가 부엌에서 어쩌다가 그 병을 하나 깨트리면은 내가 이 부엌에서 나한테 뭔가 안 좋은 일이 있었던 것이 지금으로서 끝났구나.
음. 음.
그러면은 이제 이제부터는 잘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 오히려 금기사항이나 불길한 징조가 어떤 면에서는 좋은 징조로 바꿀 수도 있는 그런 거기 때문에 조금씩 이 생각의 전환성이 바뀌게 되면은 예, 나쁜 것도 좋게 된다라는 그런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 일부러 깨트리지 않는 이상은 예, 좋은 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예, 저기 감독님도 염주 많이 하시죠?
네, 선생님께서도 몇 개 이제 그 항상 행사 때 이렇게 받은 게 있어가지고 항상 저 이제 모셔놓고 있습니다.
네.
<laughs>
<laughs> 저는 이제 좀 땀을 많이 차가지고 예, 막 끼지를 못해요. 그래서 이제 그리고 막 성격이 급하니까 염주 끼고면은 막 일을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끼지는 못하지만은 항상 제 이렇게 서랍에다가 몇 개씩 이렇게 두거든요. 그래서 여기다 놓고, 어, 제가 이제 어떠냐면 생각을 하냐면, 아, 요게 날 도와줄 것이다.
음.
요게 날 도와줄 것이다. 여러분도 만약에 끼지는 못하면은 이렇게 저기 책상 위라든가 아니면 나 잠자는 데 옆이라든가 아니면 나의 공부하는 곳이라든가 이렇게 놓으면은 아마 그것이 좋은 기운으로 바뀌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여러분, 어, 생각의 전환이 불길한 징조에서 좋은 징조로 될 수 있고 또 있으니까, 어, 편안하게 내 마음대에 편안하게 가지시는 것이 가장 좋은, 어, 우-, 재물 상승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글문도사였습니다.